공동체 성경통독.
제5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관악에 맞춘 노래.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신명기 31장은 모세가 떠날 준비를 하는 대목입니다. 모세가 죽고 난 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준비가 바로 31장의 내용입니다. 모세의 떠날 준비는 먼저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우는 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본문에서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로 선정되어 온 이스라엘 앞에 서게 되는 절차는 짧게 세 번 반복됩니다. 이 과정에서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마음을 강하게 하고 용기를 내라고 강조했습니다. 자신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여호수아와도 함께 하실 것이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특별히 모세가 여호수아를 세우는 세 번의 장면은 각각 다른 의미를 나타냅니다. 처음에는 모세가 여호수아를 온 이스라엘 앞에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모세와 여호수아와 함께 회막 앞에 불러 세우십니다. 마지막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으신 채 여호수아만을 향해서만 말씀하십니다. 마치 한 편의 연극이 1막부터 3막으로 진행되는 것과 같은 느낌입니다. 모세가 이야기의 무대에서 점차 사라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의 죽음 준비는 후계자를 세우는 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글을 남기고 노래를 남기는 일을 통해 죽음을 준비했습니다. 이전까지 모세는 말로써 하나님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레위 사람 제사장을 시켜 자신의 말을 글로 적어서 남기려고 한 것입니다. 이 조치는 7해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 이스라엘 회중에게 읽어주라는 명령으로 나타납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남녀, 어린이, 성 안에 거주하는 외국인이 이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시대에서 시대로 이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모세는 이스라엘이 또다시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게 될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스스로 부패한 길로 가다가 온갖 재앙을 당하게 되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모세는 글과 노래를 통해 이스라엘을 대대로 바로잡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눈에 띄는 것은 모세가 책으로 기록된 말씀을 언약궤 곁에 두어 이스라엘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고 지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 율법책은 앞뒤 맥락에서 살필 때 신명기를 가리킵니다. 또한 언약궤는 두 개의 돌판에 기록된 십계명을 간직하고 있는 궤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책을 언약궤 안이 아닌 언약궤 옆에 두라고 지시한 것입니다. 그 이유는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신명기는 언약궤와 같은 권위를 지닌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신명기는 십계명과 더불어 살펴봐야 하는 책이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로 신명기는 레위 제사장들이 메고 다니는 언약궤처럼 시공을 초월하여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즉 모세는 지금껏 말로 외쳐댔던 하나님의 소리를 책에다가 글로 기록함으로써 하나님의 소리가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모든 사람들이 읽고 해석하고 배우고 깨닫는 역동적인 말씀이 되게 한 것입니다. 결국 우리에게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도 이러한 시공간을 뛰어넘은 하나님의 소리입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말씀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굳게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살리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삶을 온전히 세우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제31장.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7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죽을 기한이 가까웠으니 여호수아를 불러서 함께 회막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에게 명령을 내리리라.
모세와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회막에 서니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장막에 나타나시고 구름 기둥은 장막 문 위에 머물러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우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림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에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라. 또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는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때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인 후에 그들이 먹어 배부르고 살찌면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멸시하여 내 언약을 어기리니 그들이 수많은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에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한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처럼 되리라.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기 전 오늘 나는 그들이 생각하는 바를 아노라.
그러므로 모세가 그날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쳤더라. 여호와께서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모세가 이 율법의 말씀을 다 책에 써서 마친 후에 모세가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사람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너희의 반역함과 목이 곧은 것을 아나니 오늘 내가 살아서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든 하물며 내가 죽은 후의 일이랴.
너희 지파 모든 장로와 관리들을 내 앞에 모으라. 내가 이 말씀을 그들의 귀에 들려주고 그들에게 하늘과 땅을 증거로 삼으리라. 내가 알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길을 떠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의 손으로 하는 일로 그를 격노하게 함으로 너희가 후일에 재앙을 당하리라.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사도행전 11장에서 누가는 아이러니한 상황을 제시합니다. 이방인 회신자 고넬료의 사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 베드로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자 고넬료의 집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하여 소문을 들은 예루살렘의 사도들과 형제들이 베드로를 향해서 비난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베드로를 향해서 비난을 한 이유는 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느냐에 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가 유대인들의 전통과 관습을 깨고 무할례자의 집에 가서 식사를 했다는 것이 비난의 이유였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이방인과의 교제에 대한 사람들의 비난을 기회로 욥바 피장의 집에서 기도하다가 본 환상으로부터 시작하여 차례로 일어난 고넬료 사건을 상세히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언뜻 보면 바로 앞장에서 본 내용을 지루하게 다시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사건을 다시 언급하는 베드로에게는 분명한 의도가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오직 한 가지 사실, 곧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드러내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말끝마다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덧붙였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이 베드로의 결론이었습니다. 베드로의 설명을 들은 사람들은 잠잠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 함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베드로를 통한 깨달음이 예루살렘의 사람들에게도 은혜가 되고 기쁨이 된 것입니다. 그들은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자신들의 말로 위대한 진리를 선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이로써 이방인 전도는 이제 더 이상 교회 안에서의 문제가 될 수 없다는 대원칙이 선언된 것입니다. 이제부터 복음이 안디옥까지 이르러 땅끝까지 전파되는 과정이 소개됩니다. 누가는 이와 함께 이방으로의 복음 전파를 위해 부름을 받은 사도 바울이 안디옥 교회에 등장하는 모습을 묘사함으로써 이방 땅에 복음 전파를 위해 필요한 요소들이 하나씩 준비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인물적 관점에서 보면 누가는 복음이 이방에 전파되는 데 있어서 특정 한 사람에 의해서가 아니라 모든 무명 성도들이 함께 초대교회 운동에 동참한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11장 19절에 보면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으로 인하여 흩어진 사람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도를 유대인에게만 전하다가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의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예수를 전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들은 사도들과 같이 유력하지는 않았지만 이들에 의해 안디옥 교회가 개척되었고 여기서 바울과 바나바가 1차 전도 여행에 파송되었다는 것은 교회의 전진 과정에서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의 헌신과 사역이 복음 전파에 얼마나 많은 기여를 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누가는 그리스도의 명령을 준행하기 위해 베드로와 바울과 같은 사도들의 역할도 절대적이었음을 아울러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사도행전은 두 사도의 사역을 세심한 관심을 가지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11장에서 13장은 베드로, 바울, 베드로, 바울의 사이클이 반복되고 있는데 이는 이야기의 초점이 베드로의 사역에서 바울의 사역으로 넘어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복음의 역사는 어느 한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이끄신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역사가 사람의 기준만으로 이루어진 역사였다면 여러 가지 한계에 봉착했을 것입니다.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지기도 어려웠고 핍박자 바울과 함께 사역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사람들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순종하면서 함께 협력하였고 그 일로 인하여 복음의 역사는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복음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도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마음으로 복음의 역사를 감당할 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일에 귀 쓰임 받는 우리 그라츠 반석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11장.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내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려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 앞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제12장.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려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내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그러면 그의 천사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마음으로 그에게 나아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제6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